자, 케이스 9입니다. 자, 분수함수 활용이에요, 활용. 근데 여러분들 분수함수 그래프가 나오는데 여러분들 이게 연관된 게 뭐냐면은 그 앞장에서 명제 파트 기억나요? 명제 파트에서 갑자기 이런 거 x 빼기 1분의 뭐 여기 x가 있고 뭐 4 같은 게 있을 때 x가 1보다 커. 이거의 뭐 최소값을 구하라. 기억납니까? 어떻게 풀었죠?
이거 맞춰서.
이게 무슨 내용이죠? 산기 맞습니까? 근데 이게 여기도 잘 나와. 왠지 알겠니? 왜냐면 봐봐. 만약에 어떤 분수함수가 있다고 볼게. 분수함수가. 뭐 분수함수가 뭐 이렇게 있다고 볼게. 되니? 근데 갑자기 이런 위의 점에서, 임의 점에서 갑자기 뭘 내리고 내려. 그 둘레의 길이 합이 관한, 넓이에 관한 거 물어볼 때 이게 산술기하가 잘 이용된단 말이야. 그래서 일단 분수함수 형태에서 갑자기 뭐 어떤 거의 최소값을 구하자, 면적의 최대값 구하자. 아, 느낌이 딱 산기 한번 써볼까? 그런 문제 굉장히 많이 나와요. 되니 왜? 분수함수는 어떻게 조작을 하게 되면 뭐야? 곱이 일정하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래. 알겠니? 그래서 분수함수 나오게 되면 일단 쫄지 마시고요. 되니? 아, 산술기하를 이용해가지고 풀 수 있겠다. 오케이? 그래서 하라는 얘기인 겁니다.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봐봐. 지금 함수 y가 x분의 9 더하기 1인데 얘가 양수래. 근데 위에 하는 어떤 P란 점이 있어. 거기서 뭐 내리고 내려가지고 지금 뭐야? PA 더하기 PB 이거에 뭐 최소값 구하자. 아니면 같은 말로 둘레, 이 사각형 둘레에 뭐 최소값 구하자. 그럴 수 있는 거란 얘기야. 아니 그러면 여기를 잡자는 얘기야 그냥. A, A, a분의 9 더하기 1. 되니? 됐어? 자, 그럼 봐봐. 얘가 양수기 때문에 A 양수지. 그렇지? 이거 잠깐 볼게. 여러분들 먼저 PA가 뭐죠? PA가? 이거 맞아요? PA? 그럼 걔 뭐죠? A분의 9 더하기 1이 PA 맞습니까? PA 붙었구나. PB. 맞아, 다시 쓸게 지금 봐봐. PA는 뭐야? PA는. 이거 맞아? PA. 그러니까 A분의 9 더하기 1. PB는 이거 맞습니까? 이게 뭐예요? A. 앞에 쓴 거야. 이거의 최소값을 구하재. 아니 그럼 봐봐. 이거 딱 보는 순간에 이거 곱이 일정하잖아. 곱이 일정했을 때 합의 최소값 구하는 거 어떻게 구해요? 산술기하. 두 개의 합은 항상 크거나 같다. 2 루트 두 개의 곱 9 맞아요? 그럼 얘는 얼마야? 6 되는 거 맞죠? 그럼 전체는 뭐야? 전체는 7 이상이니까 최소값은 얼마야? 7. 근데 서술형이면 정확히 해줘야 돼. 이 같을 때. A가 얼마일 때? 3일 때. 등호는 같을 때니까 A제곱은 9, A는 3일 때. 정확히니까 A가 3일 때 최소값 얼마 갖는다? 7 갖는다. 이런 식으로. 됐지? 자, 그래서 이 내용은 그렇게 어렵지 않은 내용이지만 애들이 굉장히 싫어하는 내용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대표교점 106번 잠깐 볼게요, 한번. 자, 도래울 문제고요. 한번 보자. 지금 이게 유리함수인데 갑자기 저기에서 뭐 둘레 길이를 뭐 구하재. 그럼 그림을 그려줘야겠죠. 자, 그림을 그러면 그려볼게요, 그림을. 자, 제 점교 얼마예요? 2,3 맞습니까? 예, 점교. 자, 절편 찾을까요? y절편 얼마? 1. 맞습니까? 자, 그럼 당연히 뭐야? 그림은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겠죠. 근데 이쪽 건 할 필요 없는 거 보이죠? 왜? 2보다 크다만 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요거는 필요가 없는 거였다고, 엄밀히 따지면. 되니? 한번 가보자. 근데 지금 이 위에 좀 P가 있대. 이 위에 좀 P. P 찍을게요. 근데 여기서 뭐야? 여기서 내린 거를 뭐라 그랬다? Q라 그랬고, 여기서 내린 거를 뭐라 그랬다? R이라고 했다. 됐나? 이때 둘레 길이의 최소값을 구하자. 자, 그럼 봐봐. 여기를 그냥 만약에 여기를 뭘로 할까? A. 자, 이 P란 점을 여기 A라 하면은 Y좌표는 뭐 되는 거죠? Y좌표는 A-2 분의 3A 빼기 맞아요? 그렇지? 근데 일단은 요거를 먼저 좀 고친다면 더 좋아. 자, 이것 좀 먼저 고친 다음에 하자. 요것 좀. 자, 저거 먼저 고쳐버리면 여기 x-2가 있고요. 맞나요? 자, 위에도 x-2가 있는 거 맞아요? 근데 앞에 뭐가 있는 거예요? 3이 있어요, 3이. 그럼 같아지려면 뭐 해주면 되죠? 다 4 더해주면 되는 거 맞습니까? 그럼 얘는 어떻게 쓸 수 있는 거죠? 3 더하기 x-2분의 4 이렇게 할 수 있는 거 맞습니까? 그래요? 어? 자, 그러면 x좌표가 a니까 y좌표는 뭐야? 3 더하기 뭐죠? a-2분의 4 동의합니까? 됐어요? 자, 그럼 봐봐. 이 둘레 길이이기 때문에 둘레 길이니까 이거 몇 배?
2배. 이거 몇 배? 2배가 둘레겠죠? 왜? 이거는 A니까 이거의 2배니까 또 이거의 2배니까 그러니까 둘레 길이는 결론적으로 봐봐. 2A 플러스 2배 이거부터 쓸게. A-2분의 8 더하기 6. 이거에 지금 뭘 구하자? 최소값을 구하자는 얘기예요. 됐나요? 그러면은 이거 분명히 양수잖아. 그럼 이게 당연히 뭐야? 곱이 일정할 수 있는 거지. 그럼 얘를 뭐 해줘야 돼? 조작을 해줘야겠지. 2. 여기 뒤에 뭐 와야 돼? A-2 와야겠지? 잠깐만. 그럼 빼기 4 한 거지. 그럼 얘도 뭐 해주면 돼? 더하기 4. 맞아? 더하기 좀 이따 할게. 그럼 여기는 A 빼기 2분의 8 더하기 얼마? 10. 동의합니까? 동의해요? 예, 됐습니다. 이제. 자, 그럼 최소값을 구하는 거니까 여기서 뭐 쓰면 되는 거죠? 산술기하. 그럼 두 개의 합은 항상 크거나 같다. 2 루트. 두 개의 곱이니까 얼마? 16 되는 거죠. 그럼 얘는 뭐 되는 거야? 8 되는 거죠. 그럼 전체는 8 이상인데 10이 있으니까 얘는 뭐다? 하필이면 제일 싫어하는 숫자네. 제일 좋아하지만 예, 18 이상이죠. 맞습니까? 그러니까 최소값 얼마? 18일 것이고 뭐 서술형 아니지만 같을 때는 이거. 그럼 a 빼기 2제곱이 4 맞습니까? 그럼 구할 수 있겠지. 일단 최소값 얼마? 18. 답 몇 번? 5번이 정답이다. 됐나요?